한화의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자, 그래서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 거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한화도 용병 구성 끝났습니다.
오웬 화이트.
오웬 화이트.
오웬 화이트.
원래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대만 리그 MVP 출신인 페드로 페르난데스. 벌써 우리 팀 선수가 된 줄 알았어요.
그렇죠. 이름부터가 페드로.
그 이후에 나왔던 선수가 뭐 이제 니발도 로드리게스.
리발.
요 선수도 대만 리그 ERA 1등이었던 선수예요. 이런 선수 얘기가 무성하게 들렸다가 어제부터 사실은 재밌는 게 어제 제 영상에 오전에 컨텐츠가 뭐였냐면 외국인 선수 요 정도 선수 <coughs> 후보군이 있다.
그쵸. 있다.
4명을 제가 찍었습니다.
거기 있었습니까?
올리자마자 갑자기 거기 없었던 <laughs> 오웬 화이트가 수면 위로 올라와.
그 4명이 없었는데.
예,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제 정말 나를 엿먹이기 위한. 아, 이건 농담이고.
네.
자, 아무튼 그래서 오웬 화이트 선수를 영입했는데 이 선수가 어떤 선수, 자, 한화이글스의 이번 외국인 선수 그리고 요 왕옌청 선수, 아시안 쿼터까지 이
왕옌청. 네.
왕인청.
4명을 뽑은 선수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다 어려요.
어리네.
예. 오웬 화이트 26세입니다.
굉장히 어립니다.
99년생이에요.
네.
윌켈 에르난데스도 20대 후반,
어리네요.
오.
27세. 그리고 왕옌청 뭐 24살.
좋습니다.
뭐 이런 선수들입니다.
페라자도.
페라자도 어리죠.
페라자는, 네, 페라자도 어리죠.
페라자 이제 27, 8 뭐 이렇게 가는 선수인데 결국은 뭐냐면 폰세 같은 특급 선수도 좋지만
오. 네.
네.
한화이글스의 컨셉은 이 선수들이 예를 들어서 뭐 오웬 화이트라든지 윌켈 에르난데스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이번에 롯데에 온 비슬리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 아주 뭐 뛰어난 활약을 한 건 아니었지만 가능성.
응. 그렇죠, 그렇죠. 이름값, 예, 예.
결국은 이 오웬 화이트도 2018년도 2라운드 출신이에요.
응.
메이저리그 2라운드 출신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었지만 결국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네.
메이저리그에서도 ERA가 뭐 몇 경기 못 뛰었긴 하지만 12점대 ERA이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볼넷 개수도 9이닝당 볼넷 개수가 4개에 육박해요.
네. 오.
볼이 좀 많은 선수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메이저리그에서도 가능성을 인정받았던 선수고 그리고 구종 자체가 되게 다양해요.
음. 예.
보통 KBO에 오는 선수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 평균 구속이 150이 넘는다,
그쵸.
그쵸.
뭐 최고 구속이 157, 8을 찍는다라는 기사가 많은데 이 선수의 평균 패스트볼은 148에서 149 정도의 형성.
그쵸, 그쵸. 오.
물론 이게 이제 뭐 트랙맨 시스템에 측정을 하면 150 정도 찍히긴 할 거예요.
예. 네.
이 선수는 포심, 그러니까 150km에 가까운 포심을 많이 던진 투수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폰세가 50% 이상, 와이스 폰세 50% 이상. 왜냐면 그 선수들은 워낙 공이 빨랐으니까.
그쵸. 그 선수들은 그랬지. 예.
이 선수는 한 30%대입니다.
응.
근데 스위퍼를 던져요.
아, 또 스위퍼구나.
예, 제임스 네일의 스위퍼는 빠른데 빨리 꺾여.
내일에, 그쵸.
와이스는 어떻냐? 네일 정도는 아닌데 많이 꺾여요.
그쵸.
그래서 와이스의 sweeper나 네일의 sweeper 보면은 야, 공도 빠른데 이걸 어떻게 쳐?
네.
그쵸, 그쵸.
이거라면 이 오웬 선수의 sweeper는 보니까 느리게 마치 예전 뭐 그 바나나 킥 느낌,
바나나킥, 약간 호베르토 카를로스의 그
네, 카를로스인가요?
그런 UFO 샷 같은
UFO 킥.
네.
<laughs>
이 sweeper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던집니다.
아하.
그래서 뭐 좌타자 상대로도 많이 던지고 하고, 그리고 뭐 그 패스트볼, 겨냥 패스트볼, 컷 패스트볼
예, 예. 네네.
네.
그것도 한 140km.
네.
폰세는 한 147, 8 나왔었는데 이 선수는 한 140 정도에서 커터가 들어갑니다.
음.
이 세 가지 구종이 주구종이고 체인지업 커브도 던져요.
아하. 예.
그러니까 구종이 다양해.
약간 그 놀고 싶다니 만약에 봤다면은 놀고 싶다니 표현을 약간 싸가지 없다.
예.
그러니까 공이 싸가지 없는 유형이라고 보면 될까요?
공이 싸가지 없는 유형이 되려다가 볼이 많은 유형이기는 해.
<laughs> 데려다가
그쵸.
싸가지가 다소 있는.
근데 저는 이 선수에 대해서는 지금 대체적인 한화이글스 팬들의 여론은 조금 실망스러운데, 이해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폰세 와이스 보다가,
그렇죠. 폰세 와이스를 보다가 누구를 보던지 간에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거기에다가 약간은 유망주야.
그치, 그치, 그치. 아, 예, 예.
유망주 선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제가 구단 실드를 칠 이유는 전혀 없고 이 선수들이 실패하면 저도 개같이 깔 텐데
어, 어.
네.
<laughs> 오웬 화이트?
오웬 화이트 그리고 또 윌켈 에르난데스 이런 선수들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젊은 데다가 아주 엄청난 fireballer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에서 오래 뛸 확률이 높아요.
예, 예, 그죠? 어. 네.
그러면 한화이글스의 지금 외국인 선수 구성이라든지 강백호의 영입이라든지 페라자의 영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 놓고 봤을 때 한화이글스의 목표는 당장의 대권도 대권이지만 지속 가능한 강팀 그리고 오랫동안 같이 갈 수 있는 선수를 조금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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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계산에 넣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윌켈 에르난데스, 오웬 화이트 둘 다 터지면 좋겠지만 둘 중에 한 명 정도는 롱런 할 수 있고 뭐 실제로 뭐 당장 몇 년 후에는 라이언 와이스가 다시 올 수도 있어요.
그쵸.
라이언 와이스 굉장히 젊은 선수이기도 하고.
그쵸. 아, 둘 다 이제 폰세도 온다고 했고, 어쨌든.
그렇죠. 근데 폰세는 계약 규모를 봤을 때 나중에 진짜로 뭐 올
안 와요.
진짜 나중에.
확률이 있다면
진짜 나중에 올 수 있어요.
<laughs>
이게 누구로 좀 비교하면 메릴 켈리 선수를 비교하면 돼요.
메릴 켈리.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켈리도 나중에 좀 하다가 여기 와서 1, 2년 뛰고 싶다. 지금 안 와요. 또 계약했어요.
또 계약했잖아요, 켈리는.
예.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근데 와이스는 계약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실제로 진짜 1년 도전해보고 다시 와도 이상하지 않기는 해요.
올 수도 있죠. 예, 예.
그런 걸 놓고 봤을 때 이 두 선수 중에 한 명 정도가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카드 정도로 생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교체를 했을 때 어떤 남아있는 외국인 salary 뭐 이런 것들도 다 염두에 둘 수 있죠, 충분히.
음. 음. 그쵸. 이렇게 되면은 이제 총액을 다 채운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결국은 이 세 선수는 터졌을 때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한화도 역시 젊은 팀이고 결국 한화이글스는 리빌딩은 이제 끝났죠.
음. 음.
근데 retooling의 개념으로 봐야 돼요.
아하.
네, 들린 가야죠.
이렇게 되면은 약간 이제 빠른, 어쨌든 그 제가 드는 생각은, 그러니까 정우주라는 선수의 이제 선발 카드로서 굉장히 염두를 해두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이런 직구 빠른 구속으로 승부하는 투수는 정우주 선수로 일단은 가고, 뭐 이런 용병 투수는 뭐 오웬 화이트처럼 다소 공은 빠르지 않지만 그 포지션은 부족하면 정우주로 한번 내년에 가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예. 정우주도 충분히 선발
네, 선발로.
그렇죠.
카드로 손꼽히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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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옌청 선수도 있습니다.
왕옌청.
왕옌청 선수도 선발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좌완이죠.
그렇죠.
좌완 자원.
그 왕옌청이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유토가 13만 달러였거든요.
예. 예.
저렴하다. 이 생각을 했는데 왕옌청이 10만 달러입니다.
왜냐면 워낙 어린 선수. 1군 경험이 없고.
정말 저렴하게. 예. 그래서 지금 컨셉이 조금 확실해 보이긴 합니다.
네.
한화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어린 선수들을 좀 길게 한번 써보자라는 그런
그래요.
예.
취지가 좀 보이고, 예.
물론 이제 이 선수들의 마음속에는 다 똑같을 거예요. 잘해서 우리도 폰세 와이스처럼 메이저리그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겠지만, 뭐 다 그렇게 되면은 뭐 너무 좋겠지만, 뭐 요런 선수들을 데리고 오면서 어떻게 보면 도박수일 수도 있는데, 데리고 오는 경위 자체는 뭐 이해가 아예 안 가는 정도는 아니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시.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이제 커리어, 막 콜어빈을 많이 또 예로 드시긴 하는데,
네.
네.
그냥 뭐 그렇잖아요. 사실 메이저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해서 여기서 뭐 잘할 수도 있지만 또 그게 다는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죠.
예.
뭐 까봐야 한다는 말 있고. 자, 올려주시면 아까 예, 슈퍼챗 일단 읽고 가겠습니다.
네.
리치리님. 가운데 있는 분 저 말하는 것 같은데 내년 걱정은 안 하고 개인 방송에서 <laughs> 30년 우승 시대하면서 감독 코치 보면, 제가 어저께 라이브 하면서
2000, 야.
2030.
20, 제가 지금 밀고 있는 게 2030 V1 시나리오라고 <laughs>
2030. 네.
아.
제가 밀고 있는 거 있는데 어제 슈퍼챗 쏴주셔가지고 지금 그 얘기 하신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아요.
네.
너 결혼 언제 하니? 한 3년 후에 하려고.
아, 그렇죠.
요 느낌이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laughs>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너 결혼 언제 할래?
그렇죠.
그러면 코로나 끝나고.
내후년. <laughs>
<laughs> 실제로 그렇게 됐지만.
예.
자, 아무튼 홍님, 다양한 구종의 스위퍼를 던질 줄 아는 투수 콜어빈.
네. 콜어빈.
아니, 콜어빈이랑 느낌. 왜냐면 <laughs> 콜어빈은 진짜 얘가 온다고?
그렇죠.
요 정도였다면 오웬 화이트나 뭐 윌켈 에르난데스 이런 선수들은 야, 우리가 list up했던 선수랑은 좀
네.
선수, 그쵸.
동떨어져 있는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좀 정교함을 좀 선택한 것 같아요. 하나는 아까 설명을 들어보면 140대 속구를 뿌린다. 대신에 그런 변화구적에 대한 컨트롤이 좋다라는 평가가 있다는 거는 어차피 한화는 지금 문동주, 정우주, 그리고 심지어 마무리도 김서현까지 fireballer입니다.
아, 그쵸. 좋은 투수들. 그쵸. 파이볼러 많죠.
Fireballer 사이에 정교함을 껴서 우리는 정말 맛있게 선발 운영하겠다.
정말, 아, 맛있네.
근데
예.
생각보다 맛있을 수 있어요.
맛있는 거 별로예요.
<laughs>
어차피 폰세 와이스 155 때리는 애들이 좋지.
네.
그치, 그치. 좀 아쉽지,
진짜 네,
네.
사실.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윌켈 에르난데스도 싱커 굉장히 많이 던지는
살짝 그게 있는데.
예.
네.
투수인데 싱커 많이 던지면 보통 땅볼 유도가 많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싱커를 많이 던지는데 플라이볼 비율이 높은 이게 신기한 유형의 선수라서 사실 지금은 저는 작년에 폰세 왔을 때는
그것은 왜 그런 거예요? <laughs> 예.
네.
이 선수는 좀 기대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물론 부상 이력 때문에 그렇지 가지고 있는 stuff나 이런 거는 진짜 최상급이다라는 게 다 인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네네. 네.
근데 이번 외국인 선수 두 명은 좀 약간 갸우뚱?
그럼 현재 이해대님은 약간 지금 구성에 있어서 납득은 갔는데 조금 갸우뚱하긴 하다.
예.
약간 이제 아주 크게 막 기대하지는 않은.
근데 기본적으로 외국인은 다 아시지만 모르는 거긴 해요.
그렇죠, 몰라요. 예.
예, 도대체 어떤 선수가 와가지고 밴헤켄 이런 선수가 와가지고 뭐 이 정도의 레전드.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요키시, 밴헤켄 이런 선수들이 사실은 그런 빠른 공도 아니었는데도 리그 장수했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기대했던 선수들이 전부 다 의료 관광을 하고 집에 가는 케이스가
그렇죠.
<laughs> 아, 그렇죠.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그런가 메디컬 테스트를 좀 굉장히 까다롭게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키움도 그렇고 그 기간도 굉장히 길어지고 뭐 어떤
네.
승종님께서 용병들이 마음에 안 들 땐 까봐야 안다고들 이야기한다.
네, 그랬어요.
<laughs>
정확합니다.
정확한 거예요.
저 말은 정확한 말입니다.
예. 정확한 겁니다.
<laughs>
아, 근데 실제로 까봐야 알고, 예, 까봐야 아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도 뭐 푸이그 카디네스 이용타, 심지어 저마저도 그거 도전적인 선택이다.
그래.
키움 역시 앞서가고 얼리 어답터다 했는데 처참하게 깨지 않았습니까?
<laughs>
근데 어쨌든 결과 보기 전에는 응원하고 뭐 해봐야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진짜로 벨라스케즈, 토러스 이런 선수들처럼 특히나
그럼
네, 베라스케즈는
벨라스케즈, 이 선수가 뭐, 그렇죠.
벨라스케스가 더 대박이라는 평가를 받았었어 원래.
<laughs> 그러니까.
좋은 평가받았죠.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걔네들이 오기까지 그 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몰라.
예. 예. 그쵸.
뭐가 어디가 뭐 잘못돼 있을 수도 있고, 뭐 그 안에 기량 하락이 왔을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됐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하나, 예, 어쨌든 용병 구성도 일단은 끝났습니다.
완료가 됐다.
그래서 저의 뭐 키움이나 한화는 끝났는데.
네.
예.